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장우입니다. 오늘은 네, 저희 아빠가 이 영화 틀에 많이 있는 거. 그냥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내가 찾기가 힘드네. 일곱 개, 15개, 17, 18, 19, 20, 22, 23, 24, 24, 25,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개. 자, 일단 47개가 있습니다. 총 47개가 있습니다. 네, 이 박스 굉장히 큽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네, 제가 여기다 전화번호를 올릴 테니까 그걸 보시고 네, 제가 얼마든지 줄 수가 있습니다. 줄 수 있으니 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댓글 한번 저도 저 주세요 하면 제가 전화번호를 올릴 테니까 그 전화번호를 통해 저한테 전화해주세요. 그럼 제가 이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